어디 갔어? 어.
우리 할아버지 오셨네. 망했다.
밭에 농사
유의해주세요, 우리 할아버지 좀.
이렇게?
당신 뭐 밭에 가면 뭐 하는 건데 당신은?
이미지로
고추가 다 말라 비틀져도 물 한 번 주지라도 뭐를 해?
또 하나.
잘 큰 것들은 또 호가됐네. 놈들 시비 좀 봐봐. 맨날 물 줘갖고 어떻게 자나?
지금 잘 크는 거지 뭐.
응? 물 한 번 줘봐. 맨날 가면 물어요. 시비 좀 봐. 꽃이 봐봐. 얼마 좋은가. 물 줘서 맨날. 관심 있까?
거기서 뭔 날이나?
아, 할아버지 저 이거 뭐 찍고 있는데.
예?
찍고 있어요, 뭐 할아버지.
야, 너 뭐 과자 뭐 이런 걸 먹는다니? 불량식품이 아니야? 어? 야, 뭐 지금 저거 찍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어, 야, 야, 과자 먹는 거 찍지 마라 그거.
잠깐만, 파파고는 여기 좀 해야 되는데. 이야, 이 스티커가 완전 짜증나는데 이거. 아, 이거 떼야 되네요. 아, 안 돼. 그 예상대로 붙네. 요. 안 돼. 안 돼. 헉, 잘 찢어졌다. 원래 다른 건 잘 안 찢어졌는데. 엄마야. 예. 어? 이 정도라도 뭐 될 거 같아. 한번 해볼게요.
마늘, 고추,
이카사 그즈기니까 데이카사 기즈기 오시다 그리 또 그나와
가지, 호박, 양파, 콩, 무슨 콩이야? 강낭콩.
야가사 그즈기니까.
다 누가 심었는데?
땅은 다 내가 샀어, 지금. 심는 거야, 그냥 간단하게. 고랑 만들어서 하는 거.
일단 만들어 볼게요.
12층은 아침에 거기 공사를 저자로 밤낮 이렇게 모르는 거. 둘이 나왔어 보니까 아침에 6시.
그 집에는 5시 반이면 나가서 거기 땅 밭도 만들어놨어.
지금 만들고 있어.
귀여워.
파자에 남자는 파고, 여기 밭에 파고, 또 여자는 또 이쪽에 사람들 못해.
응. 응. 거기다 당 저기 뭐야 양파하고 저기 양배추 심지.
일단 물에 부으래요.
그래서 그만해.
그래, 진짜 힘들게 한다, 그거.
뭐라고?
그 사람 고생 많이 한다고.
고생 않고 뭐 누가 뭐 가만히 앉았으면 누가 뭐 카드 하나 갖다 줘?
아이고, 이 많은 사람들, 아이고, 그거 아는 사람 누가 해? 다 알아.
물을 가져왔어.
사보상을 다 퍼다
물을 가져왔어요. 물을 가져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니 조금만 이제 내가
옛날 나랑 우리 하던 데 그 철조망 다 치면
아, 가위가 없네.
그 안에 마늘 캐야 되는 마늘 있어.
가위가 없어. 진짜 없네?
마늘 한 40개 정도 있어.
<laughs> 일단 물을 넣으래요.
그래서 언제나 하잖아.
이 손까지. 물, 물, 물. 이렇게 세 곳에 물을 부었어. 그 다음에 주스의 재료. 주스의 재료가 뭐지? 응? 망했다. 다시 찍어야 된다. 그럼 이거를 이렇게 캡처해놓고 다른 것도 일본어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과천은 지금 1,200.
이걸로 해야 되나? 여기 쪽인가?
1,000, 1,000.
일본어 너무 어려워서.
어,
쏟을 뻔.
응. 2,800. 2,000.
이게
그 중에서 20, 뭐, 25만 원인가 3만 원인가 뒷자리 좀 깎았다더라고.
됐다. 바로 번역.
그 집이 18억인 정도 하냐?
번역해야지.
응.
그 사람은 팔에 한다고 하는데 지금 어때요?
번역.
18억, 18.
바로 번역.
이적이 딱
18, 18. 응, 응.
오케이, 했다. 지금 엄마야? 없는데? 응? 잠깐만.
뒤에 있는 건가? 뒤랑 앞이랑 똑같은 건가? 똑같은 거 같은데. 다시 찍어볼게요. 이상한데. 제발 대라. 아니, 어려워. 바로 번역. 아니, 뭘 넣으란 거야? 이게, 아씨. 진짜. 한 개 더 있네. 일단, 캡처해놓고, 다시 이것도 찍어. 제발 이거는 가루의 물약이면. 주스의 그녀. 주스의 그녀이네, 이게. 그러면 이거를 넣어보겠습니다. 잠깐만, 다시 캡처해놓은 것을 봅시다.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주스의 재료. 오케이, 주스의 재료를 넣어볼게요. 주스의 재료를 큰 별트레이에 넣으래요. 파파고랑 여기. 일단 이거를 잘라야 되는데, 여기 잘라는 그 선 어디 갔냐? 어디 갔나? 엄마야? 또 찢어야 돼? 아, 여기 금이 있다. 찢었다. 뭐야, 엄마야? 엄마? 별에다가. 오, 신기해. 소다 향이 나네요. 이게 소다라서. 소다 맛이 확 나네.
못 입고.
빨리 녹아라. 그리고 다시 아까 해놨던 걸를. 할아버지 가시면 안 돼요.
왜?
저 이거 하고 있어요.
가면 안 내놨잖아. 가지 말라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만들고 있는, 뭐 만들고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뭐, 어디 갈 건데, 우리? 빨리 해. 응?
네.
빨리 하라고.
네.
옥의 근원이요? 응? 옥의 근원이 이렇게 찍은 거야. 왜 반다라에서 찍은 것도 있잖아. 파파고에도 있지 이게.
9시 반에 간다는 것 같아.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응. 다시 변역.
개소리로 가는 거야. 무슨 내가.
아니 진짜 너무 어려워 이게. 옥의 근원을 하래요. 옥의 근원을. 옥의 근원. 옥의 근원. 어? 무슨 말이지? 아, 너무 시간이.
원래 예쁜 년이 속도 좋고 온실 속 한 추가 꼬인 데도 없더라.
아, 빨간, 이 노란색이 시로예요. 노란색과 빨간색이 있고, 시로가 시로, 시로.
아빠 나중에 그거 아빠 그 뭐지?
이게 시로네.
승부 누구지?
응, 시로를 뿌리래. 이게 시로.
조홍현? 조홍현? 바둑 기사 알지?
응, 응, 응.
그 영화 보여줄게.
영화 어디 있어?
요거 나중에 갔다 와서.
그래?
음, 여기로 공짜로 보여줄게.
저녁에 봐. 왜 공짜야?
어? 어?
왜 공짜야, 그거?
어, 나는 공짜야. 그 엄마, 그리고 내가 원래 우리도 올레TV 보잖아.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도 있죠. 노란색도 한 곳에 이제
올레TV 엄마랑 우리 조카랑 결합시켜가지고 받았어.
요리 지상 유튜버의 요리 교실이 시작되었네요.
5천 원 올라간 거야. 5,500원. 많이 올라갔어.
넣고
그래서 엄마가 갑자기 뭐야 이렇게 많이 나오는
우리가 이거 치웠다.
그런 어떻게 된 건데?
버리고.
이거를
뭐? 엄마 여기 나오는 거 KBS 이거 나오는 거지.
이것도 뿌려달래요. 이거를 어디에다 뿌려야 하는 거야?
이게 뭐 물려다 뭐가 발생했어 이거.
여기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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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뿌리라는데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일단 제 생각대로 한번 해서.
엄마 노트북에 묻히면 안 된다.
네.
이거 먹는 거야?
네.
진짜?
이거를 이렇게 한 거를 떨어뜨리니까 이 공처럼 말려요. 엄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밖에 해가 있어요.
오늘따라 좀 시끄럽네.
습해, 습해, 날씨가.
여기 뭐 테다가 적혀 있는 거야.
어?
뭐 어떤 봉지에 테다라 뭐 테다라고 해서 먹테다인가?
음.
그래서 먹테도 엄마 뭐 사왔나 했더니 밭에다 밭에다 밭에 뿌리는.
오, 다 만들었다. 야, 진짜 엄청 멋있. 와, 이 진짜 신기해. 제가 완전 잘 된 걸로.
쓰레기를 여기다가 엄마도.
이렇게. 이게 진짜 제대로 보면 동그라미예요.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먹어볼게요.
왜 늦게 가냐?
자, 너무 맛있어.
왜?
나이스.
어. 음. 그래요. 음. 내 걸로 다 나갈게, 그, 유튜브. 알았어. 9시 반에 출발하려고.
이거를 떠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부으면 이제 고체화가 되면서 만들어집니다. 엄마야, 이게 또 뭐가 있냐.
아까 청바지 800원 더 돌렸거든?
됐다, 이제.
예? 내 거는 끝났어요.
너무 잘 만들어졌는데.
노란 빨간 거.
여기서 좀만 물을 좀 더 떠다 놔줄게. 옆에를 긁으면서, 이것도 옆에를 긁으면서 동그랗게 형태를 갖추면, 우와, 너무 잘 만들었다.
야, 니가 일로 와봐라. 이거 봐, 이거 좀 봐. 이거 전화를 해야 되는데, 야, 카드 새로 받았는데 이걸로 전화해야 돼.
이야,
같은 거. 그런데 안 받더라게, 여기서. 그게 뭐?
미쳤어. 저 욕한 게 아닙니다. 아름다움이.
계속 통화해. 엊그제도 왔던데. 4,000번.
노란색이 제일 잘 만들어졌다. 그리고 제일 쫀쫀해.
계속 뭐, 말만 또 아예 계속 끝났다.
너무 맛있어. 이제 이게 완전 잘 된 거나.
왜 그래, 어디에 그래?
이렇게 누르면 안에서 물이 터져요. 이게 잘 만들어진 게. 오늘도 대만족. 100점 만점에 95점.
옛날 하더라. 뭐, 안 하더라.
오, 미쳐.
이거 아빠가 직접 수령했어?
예.
아, 아빠가 직접 수령하면 사용할 수 있어. 등록 없이.
등록을 사용할 수 있다고?
어, 아빠가 직접 수령해서 뭐 거기 사인했지. 그게 왔다는.
아, 우편으로 왔어, 우편으로.
그러니까 아빠가 직접 받았냐고.
그렇지.
아니지, 우편으로 오신 거 가져오셨겠지.
가져온 거야?
아유, 그 우체국에 배달 온 거니까 거기다 신고해줘야 돼, 전하고.
예, 우편으로 왔어.
아니, 그러니까 우편 배달부가 이거 왔다고 해서 아빠한테 이렇게 손으로 직접 줬냐고.
네.
아니야.
아빠가 사인 받고 받았겠지?
그랬으면 등록 안 해도 되고 그냥 우편함에 꽂아놨으면
네.
이게 너무
이거 당신 사인하고 바꾸지?
사람이 사람.
가서.
아니, 없는데 그저 우체국에 가서 내가 받았어. 어디 안 왔어가지고.
아우, 집에 사람 없으니까 우체국 가서
사람 없어가지고, 집에.
받아왔으면 사인 안 해도 될 것 같아. 저기 뭐 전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끝.
사람이 없어서 우체국 가서 찾아왔으니까.
이따 써보고.
끝! 오, 이거는 대만족입니다, 진짜.
완료된 거지. 그러니까 아빠가 우체국 가서 받았으면은 이거를 누군가에 맡겼어.
대망의 쓰레기 버리는 시간.
자동 등록을 다.
나나나나나.
그러면 자동 등록을 해보고 아빠가 직접 농가를 누구 사람을 통해서 받았어. 그러면
사실 이게 제 방 아닙니다. 할아버지 방.
엄마도 그랬으면 자동 등록된 거야.
어? 휴지로 닦아야 되는데 휴지 없어.
같이 차였어, 엄마 아빠하고.
어, 그럼 엄마도 자동 등록이 된 거야.
쓰레기를 버리러 갑시다.